닥터리코렉스입니다. 자, 마사지기로 되어 있고요. 자, 관절, 허리, 디스크, 어, 뭉침, 핸드폰으로 이용한 거북목, 목치료, 엘보, 손가락 관절까지 모든 것을 치료를 할 수 있는 어, 그런 크림입니다. 또한 이것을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려주게 되면 바로 이렇게 레이저 빛까지 나와줘서 짜게 되면 이 액상과 피부를 같이 문질러 주면서 약 삼십 초, 길면 일 분 정도면 한쪽 부위를 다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또한 그뿐이 아니고 관절이나 허리, 팔다리, 어깨 마비가 오는 데도 잘 풀어주고요. 또 요것을 풀러서 다른 쪽으로 이렇게 끼워서 이런 식으로도 하게 됩니다. 또 끼워서 그래서 리필을 할 수가 있고요. 자, 얼굴 쪽을 또 마사지를 하게 되면 자, 흘러내리는 얼굴이라든가 잡티라든가 또 내지는 늘어지는 부위, 또 이중턱, 피부 미용이나 이런 쪽에도 상당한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물리치료적인 측면이 아닌 얼굴 미용에서도 우리가 확실히 효과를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혜택을 볼 수 있는 그런 마사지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